테렌스박이랑 김창섭이랑 입사 동기라고요? 아 진짜로? 아니 스바캠 그 정도의 위치였어?
겁나 어둡네. 여기 자리 불리하다.
뒤에 봐봐. 아 파이터?
비올라 이거 비올라. 비올라 안 돼. 비올라 안 돼. 대가리 찍었어. 비올라 안 돼. 대가리 찍었어.
민들한테 비올라?
나 찌르면 어떡해?
아, 미안, 미안, 미안. 나와, 나와, 나와. 나 죽을게.
파이터 좀 때렸어. 파이터 죽었어. 파이터 죽었어.
컷, 하나 컷, 하나 컷. 나이스.
뒤로 한번 뺄래? 뒤에 우리 한번 빼봐.
교환했어, 교환했어.
한번 빼야 돼.
뒤에.
뒤, 한 명 뒤로 돌아.
한 명 뒤로 돌았어.
한 대.
그쪽 질러, 그쪽 질러.
한 대 더 컷! 비올라 하나 남았어.
나이스.
비올라 하나 남았어.
응. 네, 네, 배.
예?
두 대 맞았어, 두 대 맞았어. 세 대?
비올라 거의 다 죽겠다 이거.
네 대?
오케이.
천천히 해, 천천히.
난 죽음.
아.
야 뭐야 이거. 아 죽겠다 이거.
어?
아 이 새끼들 진짜.
와.
아 다 공공한테로 보내버려야 돼 진짜. 아니 다 빨아갔어 이 새끼들이고. 아
SDF, 너가 만든
아니야,
잠깐만 이거 씨발
월드.
아니야, 야, 야, 너 살아.
잠깐만 생각해보니까 티밍이잖아 이거 씨발 회수말이잖아.
몽키야?
야, 근데 나 진짜로 이 판 하고 나서 느꼈어. 그냥 안 하고 싶음.
뭐?
여기까지만 하자. 그냥 얘네들 존나 역겨워.
그것은 맞긴 해.
지금 나 한 번 하고 스트레스 존나 많이 받았어. 안 하는 게 맞음.
김창섭, 아니지. 테렌스 박, 네가 만든 월드.
꿈걸음 위치와 드루변신 대놓고 빨고 도망가기.
아 따따이가 에임이 켰었더라면.
아, 미안합니다. 마인드가 리선족이라 또 다크앤다커 필수 게임 도우미 <laughs> 구매를 안 한.
<laughs>
내가 3개월 동안 모았던 거? 그냥 허물어 버렸어, SDF. 그러니까 왜 아무도 게임을 안 해? 진짜 안 해. 그리고 유저를 싫어해.
근데 내가 봤을 때 SDF 지금 여기 방송 보고 있어.
보고 계시다면 제발 다크앤다커를 부수지 말아주세요.
고블린 한 마리.
우리의 주적은 IRONMACE. 식당으로 비유하자면 사장이 직접 구워주는 고깃집을 갔는데 고기를 다 태운 거임.
어?
뭔 소리야.
따따이? 방금 끼냐?
<laughs> 야, 너 방귀 꼈어?
선풍기 소리인가?
아니, 마이크 얼마짜리 쓰고 있는데.
예. 나 이거 다이소 4,000원 밑이야. 3,000원인가?
<laughs>
SDF, SDF 미안합니다. 사과 말고 제발 테렌스 박 너가 만든 월드 공성아 멈춰.
잘하는 거 있잖아.
드루이드 고쳐줘. 에임 해키고 싶어 맨날 드루이드 볼 때마다 진짜로다가.
켜 그냥. 걱정하지 마. 안 들켜.
그건 맞아. 안 키는 게 바보임. 뭐야 진짜 SDF 그 개발자
겠냐고.
아니, 닉네임 뭐야, 닉네임.
믿지 마 임마.
SDF SDF인데? 고소 안 한대.
맞아. SDF 맞아.
아니야 아니야 믿지 마.
아 진짜야?
아니, 찐이야.
아니?
밀지마. 따따이!
아, 저 다크앤다커 너무 너무 재밌고요.
<laughs> 아니, 따따이! 아니, 계속해! 따따이, 왜 그래? <laughs> 앞에 아니다.
멀티클래스 그냥 너무 유쾌해. 그 유저들이 싫어하는 건 좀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. 아, 그리고 이거 사실 멀티클래스는 괜찮은데 미리 공지 좀 해줬으면 대비할 시간을 줘.
아.
어떻게 살아있는 사람 앞에서 그런 말을 합니까? 아까 그 테렌스 박 햄이랑 김창섭, 신창섭 씨랑 입사 동기라고 하던데 어떤 사람이 진짜예요? 누추한 곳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하하!
이번에 앞둔 재판 좀 잘 풀리길 빌고 있고요. 다크앤다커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
아씨.
나 떨어졌어. 미안하다.
괜찮아요.
얼마나 많았는데.
아, 제발 몽키야. 본인이 직접 왔는데 그런 말 하면 어떡해.
왜 웃고 있어, 따따이, 근데?
아니, 안 웃고 있습니다.
<laughs> 왜 웃고 있어? 이거는.
아니, 이거 살아있는 사람이에요, 님들. 이거 게임 캐릭터 아니에요. 고소할 수 있습니다. 아니, 그게 아니라 인륜적으로다가 우더른게 그런 말 하면 안 되지. 그 사람도 욕하면 슬퍼하고 그럽니다. 아, 근데 SDF님, 진짜 궁금한 게 핵을 잡을 순 있는 거예요, 이게? 나는 하루하루 진짜 핵 너무 쓰고 싶은 마음을 언젠간 잡아주겠지 하는 마음에 꾹 참고 있는데,
아니 내가 봤을 때 저 새끼가 제일 악질이야. 그냥 기습 무례.
언젠간 잡아주겠지라는 마음에 꾹 참고 있는데, 이게
잡아주겠냐고. 어?
내 말을 들으니까 기술적으로 안 되는 게 있다더라고. 이게 지금 재판 때문에 바빠서 못하는 거지, 재판 끝나면은 열심히 잡아주실 거죠?
아, 야, 따이야.
이것만 좀 확언을 듣고 싶지 않나.
따이야, 너 방제부터 바꾸는 게 좋지 않을까?
예? <laughs> 만드셨잖아.
그래, 만들어줬지.
핵?
우리가 당황스럽지.
돈이나 쓰고 말해.
내가 봤을 때 좀
나는 redstone 파리가 먼저야. <laughs> 아, 뭐야. 아니, 날두 형도 왔는데? 이러다 대통령님도 한번 오겠어, 이거. 석열이 형, 핵 좀 잡아줘. 진짜 나 힘들다. <laughs> 아, 역대 대통령 말고 현 대통령만. 역대는 좀 무섭네. 아, 가족 조지나랑 함께 시청 중이야? 저주는 이 주니어는 어디? 주니어는 안 봐?
뭐요?
뭐야, 이 새끼. 앞에 이지랄하고 있는데?
어? 나 게임 꺼졌어.
설마 실시간 제재? 헉!
설마요.
본 변신하고, 응? 표본 변신하고 주변.
변신 계속 그대로면 표범 상태로 너희들 다 찍혀.
야, 몽키야, 제발. 왜 이래? 진정하세요, 여러분. 살아있는 사람이라니까? 아, 이게 진짜 체감이 없어서 함부로 말을 막 하는 거야. 테렌스 박 씨 그 주짓수 굉장히 잘 칩니다. 진짜 반 접어버릴 수 있습니다. SDF님 그 핵 그것만 말 좀 해주세요.
우리 보스 잡을래?
잡아줄 거지. 재판 끝나면 점점 좋아질 거예요. 아, Hold the line.
근데 탱커인데
맞아, 난 다음 시즌은 재밌을 것 같아, 아레나.
이 새끼
그리고 그 아이디어도 좋은 것 같아. 던전에서 먹고 나간 템은 아레나에서 안 잃는. 사실 지금까지 던전에서 특히 입성 1층에서 상자 열면은 그냥 뒤통수 때리고 싶었거든요. 상자 열고 있는 우리 바바리아. 던전 크롤링하고 아이템 수집하는데 의미가 생긴 것 같아서 영리하게 패치한 것 같아, 그건.
뭐야 이게?
뭔 아메 공식 유튜버로 뽑히고 <laughs> 싶으시다잖아요. 그런 거 아닙니다. 난 논란 많아서 안 돼.
책상 아래 몇 번 들어가면 돼. 아, 진짜 고소 당할 수 있다니까. 아, 님들 이게 장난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지금에야 고소 안 하겠다 이런 말 하지만 재판 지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.
뭐 준비된 거 맞아?
배고프고 그러면. 아, 진짜 이거 그냥 그 용돈 벌러 온 걸 수도 있어. 제가 그런 걸 의식해서 말을 안 하고 뭐 그런 건 아닌데 여러분들은 조심하라 이거죠. 아니, 돌리는 게 아니라 진짜 일어날 수 있는.
뭐 없는데?
그래서 하나 컷.
아, 여기. 오케이.
하나? 하나? 모너님 뒤에 한 명?
어.
너네 쪽으로 간다, 법사.
뭐라?
오케이.
한 대? 꿈꾸면 한 대?
법사 컷! 컷.
Cleric 한 대? 민들 한 대요. Cleric G?
아우, 못 잡았다. 쥐는 저기로 갔어.
뒤에 피마 있어요?
오케이. 여기 뒤 이거 잡아줘. 오케이.
두 대? 컷, 컷, 컷.
오케이! 컷!
파밍하러 갈래?
네.
응, 파이 한번 싹 하자, 뒤에 가서.
그 뭐야, 거지 lizard 봐봐.
거지?
어, 뭐야, 뭐 포인팅 하는데?
템 다 긁혔네, 씨발.
다 긁혔어.
어우.
아이,
야, 심지어 2층에 있는 법사템도 다 긁혔다.
그래? SD에 너가 만든 월드, 너가 만든 까마귀.
긁지 말고 파밍. 앞에 클레?
사람들아. 오케이, 클레.
문 닫으실? 아니면 내 피킹할 수 있어.
나 뒤에 왔어, 나 뒤에 왔어, 뒤에 왔어.
어, 얘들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?
싸우고 있어, 싸우고 있어.
좀 이따 할 거야, 그러면?
여기 문만 홀딩하면 될 듯 이거?
비켜보.
아이.
하나 컷! 오케이, 이거.
이거 6명?
하나 이거. 오케이, 하나 더 컷! 하나 더 컷!
환상인 것 같은데?
하나 더 컷! 하나 더 컷!
나이스. 나 이거 도와줄 수 있어?
뺄 수 있냐? 뺄 수 있냐?
나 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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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뺄게.
빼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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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봐.
하나 컷.
빼봐, 빼봐. 오케이, 빼봐, 빼봐, 빼봐.
법사 한 대.
빼라니까, 어.
뺐어, 뺐어. 사님 스키야? 스키?
스킷이야.
나 은신 들어왔다.
70%.
집업
들어와도 돼, 들어와도 돼, 들어와도 돼, 들어와도 돼, 들어와도 돼, 들어와도 돼.
다시 들어갈게.
집업 있어서 들어가긴 좀.
어. 아, 어그로 내가 잡았, 한 마리 잡았잖아. 어그로 한 마리 내가 잡고 있다니까?
근데 위치가
가고 있어.
아니, 오케이.
왔어. 아, 씨발.
아, 씨발.
하나 컷.
진짜 라스트 딸피다. 한 대 긁어놨어.
법사?
어, 법사 그거 하나 긁어왔어. 우클릭 박아놨어.
문 닫을 것 같은데.
아, 씨발. 뒤에 사람?
뒤에
어. 원하자야?
민들한데?
님들한테?
원하던데?
아, 죽었다.
오와우.
야, 이거.
비올라. 잘 가고.
아, 죽었다.
야!
아까 그 팀 같은데?
아니야. 아, 뭐, 아까 그 비올라 팀?
어.
그 망고 팀? 아니, 그 개구멍 들어가, 오케이.
그런 거.
그럼 비올라 맞으면 아예 못 움직이는 거잖아.
어.
아, 앞에 있잖아.
야, 야, 설마.
아.
야, 진짜 이 새끼는
야, 이 판단 심레전드네, 이거는. 와, 앵간하다, 너.
또 시작이네. 와, 저걸 피하네.
와, 진짜. 대단하다, 따이야.
야, 뒤에, 야, 어디 구석에 숨어라. 응, 그래. 숨도 쉬지 마.
네, 현실에서도 숨 참는 중. 어! <laughs>
<laughs> 아, 까비, 빨리 가.
남은 것 좀 훑어 먹어볼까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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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하지 마.
마지막에 나온
그냥 나가. 어. 아니야, 따이야! <laughs> 너, 씨발, 저걸 잘랐어.
어? 뭐 좀 있는데? Good.
아, 근데 왜 못
난 간다.
특타임 뭐 다 썼어요?
가졌나요?
없어, 이제. 내 거 쓸 거밖에 한 세트밖에.
<laughs>
그럼 그거 한 세트 쓰고 가자.
아, 싫어. 나 이거 마지막에 쓸 거.
왜? 아, 우리랑 하기 싫어?
어? 너네들이랑 하기 싫은 게 아니라, 씨발, 이건 나, 어, 그래, 나갈게.
알았어. 뭐 하기 싫다는데 그래. 잘 가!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따따이 듀 할래?
아니요, 아니요.